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microeconomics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혹시 오리엔테이션 강의 다 들으셨죠? 다 오리엔테이션 강의. 그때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린 것 중에 앞으로 우리가 수업을 어떻게 진행할 것이고 어떤 교재를 쓰고 또 여러분이 앞으로 어떻게 시험 때까지 공부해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린 부분 있잖아요. 만약에 혹시 오리엔테이션 강의를 안 들으신 분 있으시면 지금 잠깐 들으시고 편안한 마음으로 들으신 다음에 수업에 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러분의 공부 방법에 대해서 선생님이 자세히 알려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그걸 좀 들으신 다음에 수업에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해야 될 거는 뭐냐면, 자, 우리가 어떤 학문이든지 간에 그 학문 전체를 관통하는 그런 기본 개념들이 있습니다. 학문마다 고유의. 자, 경제학도 마찬가지로 경제학 고유의 기본 개념들이 있어요. 자, 그걸 먼저 알아야 그 이후에 전개될 내용들에 대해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1강, 2강에서는 그러한 기본 개념들에 대해서 먼저 공부를 한 다음에 다음 내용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공부할 거 뭐냐면, 자, 이런 내용들 공부할 거예요. 이런 내용들 공부할 것이고, 자, 선생님이 한 가지, 선생님이 앞으로 강의할 때 보통 이렇게 강의할 때 목차가 딱딱딱 이렇게 있으면, 자, 여기서 우리가 뭐 처음에 개강할 때 여기서 뭐 공부하고 뭐 공부하고 뭐 공부하고 이런 식으로 강의를 하잖아요. 선생님이 그렇게 안 할 겁니다. 왜냐하면 처음에는 자, 우리가 여기서는 뭘 공부할 거고 지금 해봐야 여러분이 못 알아들어요. 안 배웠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걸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선생님은 그냥 이런 목차가 있으면 자, 그냥 이런 걸 배울 겁니다 하고 넘어갈 테니까 그런 부분 이해해 주세요. 자, 이런 부분 배울 것이고, 자, 첫 번째 주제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주제 scarcity. 자, 이 주제는 경제학이 어떤 학문인가, 경제학이 무엇을 하기 위해서 태어난 학문인가에 대한 부분이 간략하게 담겨있는 주제인데, 뜻이 뭐예요? 뜻이 뭐 희소, 부족, 부족하다 이런 뜻이죠. 부족. 자, 부족, 부족하다. 뭔가 부족하다. 뭐가 부족합니까? 자, 이 세상에는 자원이 부족하다. 자원이 부족한데, 자, 여러분, 우리 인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우리 인간에 대해서 얼마나 하고 싶은 것도 많고 갖고 싶은 것도 많고 누리고 싶은 것도 많고, 인간이 어떤 존재? 매우 매우 무한정한 욕망을 가진 존재 맞죠? 그렇죠. 여러분을 생각해봐. <laughs> 여러분과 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그런 존재입니다. 자, 인간은 무한정한 욕망을 가진 존재이고, 자, 이 무한정한 인간의 욕망을 충족시켜주기 위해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자원은 제한이 있죠. 부족하잖아. 항상 자원은 부족하죠. 자, 그렇기 때문에 경제학은 무엇을 다루냐? 여기 일단 줄을 쫙 끄세요. 여러분 교재에 두 줄로 딱 돼 있는데 여기다가 다 줄을 끄시고, 이게 경제학의 개념입니다. 자, 경제학은 어떤 학문이냐면, 자, 인간의 무한정한 욕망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유한한, 그렇죠. 제한적인 자원이 어떻게 하면 잘 충족을 시켜줄 수 있을 것인가. 자, 다시 말하면 이 세상에 존재하는 유한한 제한적인 자원을 어떻게 잘 활용을 해서 인간의 무한적인 욕망을 잘 충족시켜줄 수 있을 것인가를 다루는 게 경제학입니다. 자, 간단히 이렇게만 정리하고 넘어갔다, 여기서. 자, 그럼 선생님, 그 구체적인 내용이 뭔가요? 우리가 앞으로 약 30강 정도에 걸쳐서 할 강의 때 구체적인 내용들이 계속 계속 나오니까 지금 구체적인 내용이 뭔지 설명해봐야 아무 의미가 없으니까 일단 경제학이 이런 학문이다. 인간의 무한정한 욕망을 이 세상에 존재하는 유한한 자원을 가지고 어떻게 하면 최대한 효율적으로 생산활동을 해서 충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 이거를 다루는 게 경제학이다까지만 정리를 하고, 시험에 나온 부분은 딱 이 두 단어입니다. 키포인트 단어들. 항상 이 표현들이 시험에 나오게 되니까 이 표현들만 여러분께서 잘 정리를 하셔가지고 넘어가면 되겠고, 자, 그 다음에 자, 그 구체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앞으로 수업하면서 다룰 거기 때문에 여기서 자세히 할 필요는 없지만 여기서 좀만 더 추가적으로 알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알아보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욕망의 주체들, 경제학에서 말하는 이 욕망의 주체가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만 간략하게 한번 알아봅시다. 자, 이 지금 제가 여기다 이제 써드릴 내용은 여러분 교재 이 밑에다가 연필로 간략하게 적어두세요. 연필로. 이 부분이 시험에 나오는 부분은 아닌데 여러분 이해를 위해서 설명을 드리는 부분이니까 연필로. 자, 여러분 교재에는 여기다 연필로 적으시면 되고, 저는 공간이 부족하니까 이 오른쪽에다가 적겠습니다. 자, 이 욕망의 주체. 자, 경제학에서 말하는 욕망의 주체. 먼저 누가 있겠습니까? 상식적으로 소비자 있겠죠. 소비자. 그 다음에 소비자와 대비되는 개념으로 생산자가 있을 것입니다. 생산자. 그렇죠? 자, 근데 소비자는 어떤 욕망이 있어? 자, 소비를 통해서 만족을 추구하잖아. 소비를 통한 만족. 자, 그걸 경제학에서 어떻게 표시하면 되냐? 자, 소비자는 자, 유틸리티라고, 유틸리티. 우리가 이걸 유틸리티. 만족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만족. 나중에 자세히 배울 건데. 자, 소비자는 뭘 추구하냐면 소비를 통해서 자신의 유틸리티, 만족을 최대화시키기를 원합니다. 자, 그래서 경제학에서 또 어떤 부분을 다루냐? 소비자가 주어진 돈, 소비자에게 주어진 자원은 돈이잖아, 돈. 제한된 돈을 가지고 무엇을 소비하고 어떻게 소비를 해야 가장 나한테 만족이 극대화될 것인가를 연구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런 부분이 우리가 몇 강 정도 될까? 좀 이따가 나중에 나오게 되고, 그 다음에 생산자에게 있어서는, 자, 파이. 이거 우리 수학에서 파이라고 그러잖아. 자, 이걸 앞으로 우리는 계속 profit, 이윤으로 쓸 겁니다. 이윤. 그래서 제가 앞으로 파이 쓰면 profit을 쓴 거예요. Profit. 자, 그래서 생산자는 자신에게 주어진 생산 자원을 가지고, 생산 요소들을 가지고, 제한된 생산 요소를 가지고 어떻게 잘 효율적으로 생산을 해내서 자기에게 가장 큰 이윤을 얻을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게 되는 부분이 아주 중요한 파트로 나중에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 부분, 이 무한한 욕망을 가진 소비자와 생산자들의 그런 만족을 어떻게 하면 경제학이 잘 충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 제한된 자원을 가지고. 자, 그것을 우리가 Microeconomics에서 다루게 될 겁니다. 이런 부분을. 즉 개별 경제 주체들, 그렇죠. 개별 소비자들, 개별 생산자들, 그 사회에 존재하는, 그 국가에 존재하는 개별 경제 주체들의 만족을 어떻게 하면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를 연구하는 부분이 microeconomics고, 그 다음에 자, 여러분, 이 개별 경제 주체들이 다 모이면 한 사회가 되고 한 국가가 되죠. 그래서 이 전체 국가의 만족을 어떻게 하면 극대화시킬 수 있을 것인가를 다루는 것이 macroeconomics가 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한 국가의 만족이라는 게 뭐겠습니까? 결국 경제 성장의 경제 성장을 말하겠죠. GDP를 늘리고 그 다음에 인플레이션을 안정화시키고, 그렇죠. 그런 부분을 앞으로 우리가 매크로에서 자세하게 다루게 될 것이고, 한 국가의 만족을. 그 다음에 여러분, 이 국가가 전 세계적으로 보면 이 국가들이 모이면 또 뭐가 됩니까? 이 국가들이 다 모이면 월드가 되죠, 월드. 자, 그래서 이 전 세계적인 모든 국가의 상호 이익을 추구하는 학문이 어떻게 하면 그 모든 국가의 이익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 뭐 국제 무역이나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상호 간의 이익을 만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를 다루는 학문이 International Economics가 되겠죠. 인터내셔널, 예. International, 아, 이게 뭐야, 이게. 인터내셔널, 예. 그래서 이 경제학의 전체 분야가 micro, macro, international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뉜다. 나뉜다. 이 욕망의 주체에 따라서 각 개별 경제 주체, 그 다음에 각 나라, 그 다음에 전 세계. 자, 그래서 이 욕망의 주체, 이 세 주체에 따라서 경제학이 이렇게 세 부분으로 나뉜다는 거 정도 간략하게 전체 체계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들은 각각의 분야에서 배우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이 한 가지만, 전체 이렇게 세 분야가 있는데, 원래 경제학적으로, 전통적으로 경제학에서 이 세 분야, 이렇게 세 개로 분리하고, 그 다음에 인터내셔널 부분은 보통 매크로에 포함을 시켜요. 기초경제학 수준에서는, 기초경제학 수준에서는. 자, 그렇기 때문에 원래는 마이크로에서 인터내셔널 이 부분을 할 필요가 없는데, 우리는 조금 맛배기로 좀 다뤄줘야 됩니다. 나중에 맨 마지막에 다룰 거예요. 자, 왜 그러냐면 이 맨큐라는 아주 훌륭한 교수님께서 책을 출판하실, 맨큐 경제학을 출판하실 때 원래 전통적인 경제학의 교과서 책에는 얘가 이 부분에 속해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안 다루는데, 맨큐 교수님 책에는 이 부분에, 앞부분에 이게 조금 다뤄져 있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쩔 수 없이, 그래서 AP 시험에 나와요. AP 시험에 나오기 때문에 이 부분도 간략하게 마이크로임에도 불구하고 해야 되는 그런 우리는 숙명에 <laughs> 처해 있습니다. 그래서 간략하게 나중에 보게 될 것입니다. 자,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연필로 적어놓고, 아, 경제학의 전체 체계가 이렇게 세 개로 크게 나뉘는구나, 이렇게만 정리를 하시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이 왼쪽, 자, 이 자원이 생산 자원, 생산 요소가 제한되어 있는데, 자, 여러분, 요 부분을 이 부분 밑에 여기다가 얘는 시험에 나오는 부분이니까 볼펜으로 적든지 여러분이 깔끔하게 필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이걸 딱 적어 놓으세요. 그 공간에다가 적어 놓으시고, 자, 경제학에서 말하는 자원, 생산 요소에 뭐가 있는가를 알아봐야 됩니다. 자, 우리가 일반적인 상식에서 생각하는 생산 요소, 자원하고 좀 틀려요. 일반적인 상식의 자원과 좀 틀린데.